갈 거야. 우와, 잡았다. 잡았다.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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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아이고, 중심도 잘 잡아. 그게, 응, 아이고, 잘하네. 꼬꼬리 잡고 빙글빙글. 아이고, 한 손으로 잡았어. 아이고, 조심해. 공, 헉, 공이 굴러갔어. 응. 시작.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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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어이구, 잘 돈다. 엄청 잘 도네. 어, 공이 굴러갔어. 이거 잡으러 가자. 응, 가지러 가자. 안 갈 거야? 갈 거야. 우와, 잡았다. 잡았다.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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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아이고, 중심도 잘 잡아. 그게, 응, 아이고, 잘하네. 어떻게 그렇게 한 자리에서 계속 돌지? 공이 또 굴러갔어요. 공을 잡으러 갑시다. 공을 잡으러 갑시다. 잡았다. 또 빙글빙글? 빙글빙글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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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아이뻐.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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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또 빙글빙글. 공도 잘 잡네 이제. 음. 또 빙글빙글. 안 어지러워? 응, 빙글빙글. 공주야. 아크.
잘하네. 꼬꼬도 자꾸 빙글빙글. 오구, 한 손으로 잡았어? 아이고, 조심해. 꼬리 잡고, 꼬리 잡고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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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꼬꼬는 좀 무겁지? 응. 꼬꼬는 좀 무거워. 많이 하기 힘들어, 그치? 응. 아이고, 무거워. 아이고, 무거워. 응, 무거워. <laughs> 꼬꼬는 꼬리 잡고 도는 거야? 음. 음. 꼬꼬랑 같이 놀아? 응. 어? 꼬꼬 어디 갔어? 꼬꼬 어디 갔어요? 엄마 안 보이네? 응, 꼬꼬 어디 갔어? 꼬꼬 없어? 꼬꼬 어디 갔어? 어? 꼬꼬 소리가 나네? 거기 있었어. 거기도 있었어. 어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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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엄마한테 왔다, 우리 애기. 아이고, 이뻐라.